자, 그럼 이번에는 좌우뇌 교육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좌우뇌 교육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왼손잡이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를 오른손잡이로 만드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왼손을 쓰지 못하게 하면 되죠. 아주 간단한 거죠. 그러면 왜 이 아이가 왼손잡이일까요? 그렇다고 왼손만 쓰는 건 아니죠. 양쪽 손을 다 쓰지만 이 아이 뇌 중에서 타고나기를 혹은 훈련이 오른손보다 왼손을 더 많이 쓰도록 이렇게 훈련을 시켜놨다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이번에는 왼손보다 오른손을 더 많이 쓰도록 훈련하면 되죠. 그것을 강제적으로 하는 방법을 예를 들어 볼게요. 왼손잡이가 왼손을 다쳐서 육 개월 동안 팔에 기부스를 했습니다. 그럼 이 아이는 처음에는 상당히 어색하게 오른손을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안 되잖아요. 밥 먹을 때도 글씨 쓸 때도 옷 입을 때도 아주 어색할 겁니다. 하지만 한 육 개월 뒤에는 아주 자연스럽게 오른손잡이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연스럽게 오른손을 쓸 것입니다. 그 뒤에 기부스를 풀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이 아이는 양손을 자연스럽게 쓸 수 있습니다. 바뀔 수가 있죠. 자, 이렇게 기능적인 것도 바꿀 수 있지만 이 기능을 바꿨을 때 이 뇌에도 보면 오른쪽 손하고 연결된 좌측 뇌의 시냅스가 그만큼 많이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뇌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아이가 좌측 선호도냐 우측 선호도냐 이걸 보고 양쪽을 같이 쓸 수 있도록 선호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머리는 좋냐 나쁘냐 이런 것보다는 어느 쪽에 선호도를 하느냐라고 하는데 그것을 시냅스라고 얘기합니다. 시냅스는 태어나서 나이가 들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죽을 때까지 시냅스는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끊임없이 또 죽습니다. 끊임없이 해서 뇌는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죽기 때문에 우리가 치매 교육, 치매 훈련, 이건 뭡니까? 그분들의 뇌가 나이가 연세가 드신 분들의 뇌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치매 교육이나 훈련이 필요가 없겠죠. 이런 단어가. 이렇게 뇌는 끊임없이 우리가 육조 개나 되는 이 시냅스가 만들어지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점 만들어지는 개수가 적었다 뿐이지 만들어지지 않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서 선호도라고 하는 건 무엇입니까? 한 아이가 핸드폰을 하나 사줬습니다. 그 이 아이는 삼 학년까지 핸드폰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서 이 핸드폰을 어떻게 키는지도 모르는 아이에게 핸드폰을 하나 사줬습니다.
이 아이는 삼 개월 동안 핸드폰에 푹 빠졌습니다. 야, 핸드폰이 새로운 것도 많고 이런 것 저런 거 검색하면서 핸드폰을 가지고 삼 개월 동안 계속 살았어요. 자, 삼 개월 뒤에 봤더니 얘는 밥도 안 먹고 공부도 안 하고 오로지 핸드폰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 뇌는 선호도가 어디 가 있냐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게 좌우뇌 선호도입니다. 양쪽 뇌를 같이 쓰지만 이 아이가 선호도를 말하는 겁니다. 좌뇌 선호도, 우뇌 선호도 중에서 좌뇌 선호도라고 해서 좌뇌만 쓰는 것이 아니라 왼손잡이라도 반드시 물건을 들 땐 양쪽 손을 씁니다. 오른손잡이라도 양쪽 손을 씁니다. 하지만 어느 쪽을 더 선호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아이의 뇌를 검사해 봤습니다. 브로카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을 검사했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여기에 브로카 영역이라고 하는 거는 동적 언어라고 그러죠. 동적 언어, 말하는 언어입니다. 베르니케 영역은 이미지 언어예요. 다시 말하면 생각입니다. 그러면 생각과 언어에서 생각이 구십 점, 그럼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았죠. 백 점 만점에 구십 점이에요. 근데 언어는 구십오 점입니다. 그럼 누가 높을까요? 언어가 오 점이 높습니다. 그럼 이 아이는 우리가 흔히 이 아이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입만 살았다 그럽니다. 입만 살았다는 건 무슨 말인가요? 생각보다 언어가 선호한다 이 뜻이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선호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 뇌에 따라서 아이 뇌 전반적인 뇌를 보고 그 뇌 특성에 따라서 선호도를 조절하는 건데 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첫 번째, 좌우뇌로 나눠져 있지만 또 나눠져 있다고 해서도 함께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이마부터 뒤로 넘어가면서 이름이 있습니다. 약 우리 뇌에는 천억 개의 뉴런이라는 것이 있고 그 뉴런에서 가지를 뻗어서 가지 뻗으면 가지와 가지가 만나는 곳에서 정보를 주고받는 시냅스라는 일조 개의 약 시냅스가 육조 개 정도가 있습니다. 천억 개의 뉴런과 육조 개의 시냅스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마에 있으면 전두엽이고요. 당연히 뒤에 있으면 후두엽이죠. 자, 이렇게 전두엽, 측두엽, 두정엽, 후두엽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마는 다른 동물이 갖지 못하고 유일하게 인간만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전두엽이라고 한다. 이마입니다. 여러분 혹시 동물 중에서 인간과 흡사한 고릴라나 원숭이나 이런 동물 중에서 이마가 있는 동물 혹시 보셨나요? 없을 것입니다. 유일하게 이 이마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마는 크게 어떤 일을 하느냐? 동물이 하지 못하는 일, 동물이 갖지 못한 것, 우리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것이 바로 이마입니다. 그러면 이마가 하는 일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양심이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고단위 사고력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마에 상처가 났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사이코패스다 그럽니다. 그러면 상처는 낫지 않았지만 자기의 힘을 믿고, 예를 들어서 자기가 권력이라든지 자기의 힘을 가지고 약자를 괴롭히는 사람, 혹은 아직도 이 길을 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차 안에서 담배를 피우고 그 담배꽁초를 바깥으로 던지는 사람, 산에 등산을 가보면 바위 밑에 휴지나 이런 걸 아직도 몰래 집어넣고 오는 사람, 이런 사람들, 회사에서 내가 힘이 있다고 힘이 약한 부하 직원을 괴롭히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일상형 사이코패스라고 말을 하죠. 뇌가 이마가 다치면, 이마가 작동을 하지 못하면 양심이 없습니다. 양심이 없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죄의식이 없다는 거죠. 바깥으로 버려도, 담배꽁초를 버려도 죄의식이 없습니다. 나만 편하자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마가 상처가 난 사이코패스들은 어떤 일을 할까요? 아무 이유 없이 그 사람이 나보다 낫다는 이유로, 돈이 많다는 이유로, 권력이 많다는 이유로 그 사람들을 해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죄의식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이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양심, 그래서 동물은 힘이 세면 어미도 없죠. 힘이 센 동물이 서열이 가장 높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나이가 많은 사람을 공경하고 인성이라는 걸 통해서 바로 <clears throat> 이마라고 하는 인성을 통해서 공경이라는 걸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이마는 첫 번째는 바로 이런 가장 인성교육의 기본인 바로 기본 양심이라고 하는 걸 이마가 담당합니다. 두 번째, 이마는 고단위 사고력, 즉 <clears throat> 생각하고 생각해서 말하고 생각해서 행동하는 이런 아주 고단위, 그래서 다시 말하면 아주 어렵고 복잡한 것을 이마가 합니다. 그래서 이마는 전체 뇌 중에서 청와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다른 뇌가 보고 듣고 읽은 내용 이런 것들 전부 이마로 보내면 이마에서 최종적으로 판단을 해서 행동을 하도록 지시하는 곳, 그게 바로 이마입니다. 그러면 이 이마에서 좌우뇌 교육 중에서 왜 인성교육을 유아 때 많이 시키냐면 이마에서부터 뇌가 발달돼서 뒤로 넘어갑니다. 천천히 넘어가서 물론 청소년이 되면 다시 이마로 와서 가지치기를 하고 가장 오랫동안 길게 발달시키는 곳이 바로 이마입니다. 그 이마가 평생 살아가는 사고력, 평생 살아가는 인성, 이 부분이 정해지는 부분이 바로 이마입니다. 자, 측두엽은 우리가 보통 학습의 뇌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언어의 뇌, 학습의 뇌, 이해력의 뇌, 이러한 부분들이 보통 물론 전체 뇌를 다 사용하지만 주도적 역할, 선호도를 하는 역할이 바로 측두엽이라고 얘기를 하죠. 두정엽의 뇌는 그 밖에 운동에 하는 뇌, 감각의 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보통 두정엽이라고 얘기하고, 물론 언어의 뇌도 두정엽에 있습니다. 책을 읽고 이해하고 수학을 풀고 하는 것도 두정엽에 있습니다. 후두엽은 여러분 눈과 연결된 게 후두엽이잖아요. 그래서 시각적인 부분이 주로 자리 잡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후두엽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뇌는 전체적으로 상위뇌, 중위뇌, 하위뇌로 나눠져 있는데 주먹을 이렇게 쥔 것처럼 생겨서 이 쭈글쭈글한 대뇌피질을 이렇게 벗겨내면 여기에 중위뇌가 있습니다. 변연계라고 하는 이런 중위뇌, 호르몬에 의해서 움직이는 중위뇌가 있고, 이걸 벗겨내면 그 안에 모든 생물이, 동물이 갖고 있는 바로 하위뇌, 생명과 관련된 하위뇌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상위뇌, 중위뇌, 하위뇌 중에서 가장 겉피질인 상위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 상위뇌가 전두엽, 후두엽, 측두엽, 두정엽으로 나눠져 있고 각자 선호하는 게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는 뇌는 전체적인 뇌가 다 쓰지만 실제 그것을 마지막 역할을 하는 뇌는 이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귀 쪽은 청각이 있지 않습니까? 들은 것을 여기저기 보내서 그걸 가지고 어떻게 행동할까는 바로 전두엽이지만 이 들은 것을 분석하고 하는 뇌는 바로 측두엽이죠. 본 것을 뒤에서 봐서 분석해서 보내주는 뇌는 바로 우리 시각과 연결되어 있는 후두엽이죠. 이렇게 뇌는 아주 체계적으로 하는 역할이 나눠져 있지만 정말 대단한 거는 모든 뇌 안의 시냅스가 전기줄처럼 아주 총총총 연결돼 있어서 칼로 무자르듯이 이렇게 영역이 나누어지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작은 일을 하더라도 아주 신속하게 좌우뇌가 교류되면서 함께 뇌는 사용을 합니다. 다만 그 중에 스타트, 시작을 어느 쪽에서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선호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선호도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이죠. 이번에는 어, 좌우뇌 교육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좌뇌 중심형 아이들을 제가 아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에 기부스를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좌뇌 중심형 아이들은 일상생활의 접근 방법이 다르죠. 우뇌적인 아이와는 다르죠. 항상 기획 먼저 하고, 그리고 접근 방법이 논리적이죠. 아주 체계적이죠. 자, 이렇게 순서를 정해놓고 접근할 수 있는 아이들, 공부를 하더라도 계획성이 있는 아이들, 그리고 항상 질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우리가 좌뇌 중심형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논리적으로 접근을 해야만 된다는 거죠. 이런 아이들에게 갑자기 우뇌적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얘네들은 뇌가 우뇌 쪽으로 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뇌에 혼란을 빚게 됩니다. 반대로 우뇌 중심형 아이들은 체계적, 논리적, 순서적인 거에 가다 놓으면 힘들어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아이들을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아이들을 자, 학교 갔다 왔으니까 뭐부터 하고, 너 학교 왔으니까 뭐부터 하고, 이렇게 순서대로 아이들을 리더해 나가려고 하면 얘네들은 반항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주로 우리가 말하는 필이라고 그러죠. 이 필이 아주 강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좌뇌와 우뇌와 학습법을 알고 접근을 하면 우리가 왼손잡이는 왼손에게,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해주는 건데, 모든 아이들이 오른손을 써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왼손잡이 아이들은 이 오른손 쓰는 거에 대해 어색하고 힘들어서 결국 그 쓰는 것 자체도 싫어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아주 작은 거지만 사람의 선호도를 알고 접근하고 아이들의 선호도를 알고 학습 방법이나 놀이 방법이나 교육 방법을 선택한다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